네, 오늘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의 역대급 절도 사건 관련해 가지고 좀 이야기할 게 있어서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이게 진짜 역대급이어서 뉴스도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조금 더 넓게 생각해 보면 지금 극단적인 고립주의로 가고 있는 전 세계의 트렌드의 하나의 현상으로 나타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연관성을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절도 사건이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됩니다. 자, 먼저 루브르 박물관 절도 사건 현재 상황과 그리고 어떻게 털렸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9일이죠. 9시 반에 4인조 도둑이에요. 사람이 많지도 않아요. 나폴레옹 왕실의 보석이 전시된 갤러리에 침입해서 보물 8점을 훔친 후에 달아났다. 훔쳐서 달아나는데 걸린 시간은 고작 7분. 라면 하나를 끓여서도 라면 딱 놓고 훔치고 와가지고 라면 먹어도 될 만한 그런 정말 단기적으로 짧은 시간에 이 루브르 박물관에 굉장히 비싼 고가의 보석들이 털렸다. 그래서 루브르가 망신을 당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훔친 8점의 보석, 목걸이, 뭐 머리띠, 그리고 왕후의 왕관, 뭐 이런 것들. 그 안에 지금 요거 사진 보시는 것처럼 보석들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사파이어 34개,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다이아거든요. 이렇게 박혀 있는 게 다이아 8,700개, 에메랄드 38개, 이런 것들을 다 훔쳐서 달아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그냥 물질적인 가치로만 봤을 때는 도난 물품의 가액이 한 1,400억 원 정도인데, 사실 이게 역사적인 유물이기 때문에 진짜 가치를 따지자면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런 보물들, 전 세계적인 역사적인 보물들이 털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심지어 이거는 보험도 가입이 안 돼 있대요. 뭐 저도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박물관들이 보험 가입이 안 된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미술품들도 있고 이런 보물들도 있고 보석도 있고 한데 역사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하나 다 따져가지고 평가 가액을 매기기가 어렵다. 그래서 실제로 보험 가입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하고, 그리고 이게 털리는 게 몇 년에 한 번 어떻게 있을지를 모르기 때문에 보험 가입을 안 한다고 합니다. 이 비용 때문에. 모르겠어요. 이게 뭐 이따가도 얘기를 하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서 보험 가입을 안 하는 측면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훔친 유물들의 금, 암시장에 내놓기 위해서 이미 벌써 녹였을 것이다. 그리고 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무형의 가치까지 포함된 그런 보물들인데 암시장 내놓기 위해서 요 보물들을 다 해체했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 다 빼고 금은 녹이고 뭐 요거는 자르고 이런 식으로 훼손을 다 해가지고 팔려고 암시장에다가.
그렇게 이미 벌써 해체 작업이 진행이 됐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절도는 어떻게 이루어졌나, 요 기사들이 나오는데 요거 보이시죠? 요게 지금 CCTV랑 동영상 자료인데 요 형광조끼를 입었대요. 형광조끼를 입어서 안전요원인 것처럼 해가지고 이 박물관에 사다리차 놓고 이 형광조끼 입은 사람 보이시죠? 이 사람처럼 여기 이렇게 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타고 올라갔대요. 올라가서 그냥 여기 입구에 그냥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그 뭐 점검하듯이 돌아본 거예요. 9시에 개장인데 9시 반에 아침에는 이렇게 점검하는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의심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9시 반에 사다리차 타고 들어가서 절단 도구를 사용해서 요 유리를 그냥 절단해서 진열장을 털고 도망갔다. 이 모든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7분 컷이다. 그래서 아무도 제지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처음에 나왔던 게 지금 박물관의 그 보안 시스템, 경보 시스템이 작동을 제대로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나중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 이 시스템이 작동을 안 했어요. 안 하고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형광조끼 입고 점검하듯이 하면서 이렇게 털어간 게 너무 뻔뻔하기도 하고 너무 충격적이기도 하고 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안 했던 게 굉장히 쇼킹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1911년 모나리자 도난 이후로 루브르 박물관에서 나타난 역사상 최악의 보안 참사, 이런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형광조끼 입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는 이 몇 년 전에도 지적이 됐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사회 실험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어떤 뭐 유명 가수의 콘서트인데 보안조끼를 입고 관계자인 것 같이 하면서 입장을 해서 맨 앞줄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제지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명패를 뭐 차지도 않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형광조끼가 주는 그 사회적인 그 시그널, 심리적인 시그널 이런 것 때문에 그냥 들어가서 콘서트를 앞줄에서 그냥 서가지고 가수 앞에서 다 봤다는 거예요. 이번에도 약간 그런 식으로 이게 진행이 됐더라. 그래서 이 내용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이 영상이 퍼졌을 때 많은 언론들이 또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과연 루브르만 털렸냐? 최근에 이 박물관의 도난 사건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루브르뿐만 아니라 파리의 자연사 박물관도 몇 주 전에 또 털렸습니다. 6kg의 금덩이 훔친 중국인이 구속됐어요. 루브르 절도범은 추적 중이고, 이 러시아에서 프랑스한테 선물을 해준 몇백 년 된 이 금덩이라고 합니다. 이걸 골드 너겟이라고 하는데 너겟처럼 생겼잖아요. 치킨 너겟처럼. 그래서 이거를 골드 너겟이라고 해요. 예전에 뭐 금괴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골드 덩어리를 줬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 골드 너겟이 몇 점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6kg의 금덩이를 중국인이 훔쳐서 그대로 달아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이 스페인 바르셀로나까지 도망가서 거기서 붙잡혔다 그래요.
보니까 24살의 중국인 여성이에요. 이 여성이 암시장에 내놔가지고 요거를 팔려고 도주를 또 준비 중인데 그거를 붙잡았다고 하네요. 지금 최근에 금 가격이 엄청 올랐잖아요. 그래서 6kg의 금이 한 12억 원어치인데 요거를 그냥 그대로 자연사 박물관 가가지고 예전에 선물했었던 금덩이를 그대로 그냥 딱 안고 달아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런 박물관과 전시관을 타겟으로 한 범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충격적이고, 2019년에 독일에서도 다이아몬드, 루비 이런 왕실 보석이 도난당해서 이 사건이 한 번 있었고요. 여기도 역시나 12억 달러, 12억 달러입니다. 12억 원이 아니라. 그래서 2019년에도 이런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고, 2020년에 코로나 봉쇄 때도 네덜란드에서 반고흐의 봄의 정원이라는 작품이 사라져서 3년 뒤에 경찰이 회수한 사건이 일어났고, 그리고 2025년 아까 말씀드린 루브르의 이런 보석 8점, 9점 요게 사라졌다는 것도 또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박물관들을 털고 도둑질을 해가는 게 최근에 이제 트렌드가 되고 있다. 사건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박물관들은 도대체 왜 털리나? 이게 좀 궁금하잖아요. 이코노미스트가 기사를 하나 냈어요. The lesson from the brazen heist at the Louvre. Brazen, 뻔뻔한이에요. Heist는 절도. 루브르에서 일어난 뻔뻔한 절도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보안 시스템이 취약하다는 거예요. 투자를 안 한다, 보안 시스템에. 그래서 이 박물관 예산이나 비용이나 이런 거를 막 고려했을 때 전시를 해가지고 막 돈을 벌 생각만 하지, 사실은 여기에 대한 보안 업데이트와 그리고 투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미비하다는 겁니다. 프랑스 문화장관이 루브르 도난 사건이 일어나고 저녁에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뭐라 그러냐? 박물관의 보안 취약성은 굉장히 오래된 문제다. 10년, 20년의 문제가 아니라 지난 40년 동안 이 대형 박물관들의 보안 강화에 관심을 두지 않았다. 왜냐? 평소에 경비 쓰고 이러는 것들, 시스템 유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그냥 그대로면 되지. 뭐 누가 이거를 훔쳐가. 그리고 훔쳐가면은 나머지 뭐 보석들도 많고 작품들도 많은데 뭐 이러면서 이거를 그냥 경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 문화장관이 이런 거에 대한 일가를 가했고요. 프랑스 유명 잡지 르몽드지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박물관 직원들이 보안 시스템을 현대화할 안전계획이 연기된 점을 지적했다. 그럼 왜 이게 연기됐냐? 반복되는 자원 부족 탓. 지원이 부족하고 자원이 부족하고 예산이 부족해서 보안에 허점이 생겼다. 근데 이거를 젊은 층이 털어가는 게 지금의 트렌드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가 배워야 될 계획은 젊은 층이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뻔뻔하게 그리고 정말 스마트하게 박물관을 털어갈 수 있는 지금 환경이 만들어졌고, 박물관은 예산이 없고 돈이 없고 그리고 현대화할 생각에 대한 의지가 없고 이렇기 때문에 그 서로의 현상이 맞닥뜨려서 이게 딱 아구가 맞아서 이렇게 박물관들이 털리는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얻을 필요가 있다라고 이코노미스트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박물관들은 왜 돈이 없냐? 이것도 우리가 한번 봐야 되잖아요. 코로나 때 관람객들의 수가 현저하게 줄었습니다. 영국의 박물관에 가는 관람객 수가 2019년부터 급강하하기 시작합니다. 거의 한 40% 정도가 급락해요. 그러고 나서 2024년에 조금 회복하는가 했지만 거의 3분의 1도 회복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도 상황이 다르지는 않은데요. 역시나 루브르 박물관도 2018년에서 2019년으로 넘어갈 때 관람객이 줄어들고 그리고 2020년에 급강하합니다. 비대면이 진행이 되면서. 그리고 2020년부터 2024년까지 이게 회복이 되기는 하는데 이 회복되는 게 이전이랑 비교해서 다 회복되지 않았다. 이게 더 늘어나면은 늘어날수록 예산을 확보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전만큼도 회복이 안 됐다. 그래서 관람객의 매출 자체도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게 관심도가 많이 좀 떨어졌다는 것도 좀 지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만큼 문화유산과 우리의 역사와 그리고 이 무형적인 문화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이런 보물, 문화적 가치에 대한 그런 사람들이 주는 value, 이런 것들이 이전보다 관심도가 현저하게 떨어졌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관람객 수가 회복이 되지 않고 있다는 점, 매출이 이전만큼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 이 박물관들은 또 국가의 지원도 받기 때문에 관람객이 회복되지 않는다는 거는 국민들과 그리고 전 세계인들의 관심도가 그만큼 떨어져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고, 아마 국가 예산으로 움직이는 것들은 사람들의 관심도와 니즈에 따라서 또 예산이 책정되기 때문에 이런 떨어진 관심도의 예산을 이전보다 더 많이 늘릴 필요는 없겠죠. 여기에 안일한 관리자들 그리고 경영자들의 태도, 뭐 훔쳐가도 뭐 몇 년 만에 한 번에 일어나는 건데 우리가 평소 경비 쓰던 거 잘 서면 되지, 뭐 현대화할 필요 있어? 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들, 요런 것들이 맞닥뜨리면서 예산도 없고 비용도 더 투자할 생각을 더 많이 안 하고 그러고 있다. 그리고 이게 더 나아가서 뭐 여담이지만 유럽의 현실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AI는 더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디지털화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유럽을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유럽의 모든 것들이 굉장히 노후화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관람객들의 관광 수입 자체가 굉장히 큰 부분을 또 차지하고 있는 것도 그 이유겠지만, 뭐 우리가 지금 4차 산업혁명 일어나면서 5G도 있고 IoT, AI, 인터넷 뭐 등등 얼마나 많은 것들이 지금 앞으로 쭉쭉 치고 나가고 있습니까? 근데 유럽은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뒤처져 있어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digitalize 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들의, 이 국가들의 전반적인 태도 자체가 굉장히 안일하다, 굉장히 게으르다. 이런 부분이 가장 고즈넉한 예전에 꼰대 마인드가 묻어있는 이 박물관이라는 문화유적이라는 그런 형태의 장소에서 이 관리자들의 태도나 그런 것들이 가장 잘 묻어나오는 게 가장 이 도난과 표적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그러면 관람객 수도 지금 회복이 안 되고 있고 매출도 회복이 안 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런 겁니다. 예전에 나이키인가 닌텐도인가가 그 얘기를 했었어요. 뭐 나이키라고 칩시다. 우리의 경쟁 상대는 아디다스가 아니라 닌텐도다. 왜냐? 나이키랑 닌텐도, 게임 회사랑 운동용품 파는 회사가 무슨 경쟁 관계냐? 왜냐면 결국 시간은 제한돼 있고 그 시간을 어떤 행동을 하는 걸로 빼앗느냐가 핵심 싸움인데, 만약에 닌텐도가 뭐 아이들이 방 안에 들어가서 게임을 하면 운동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운동용품 자체를 덜 사게 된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운동을 통한 motivation을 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할 시간을 동기부여를 하는 게 우리의 매출 증대에 영향을 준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개념을 가져와서 실질적인 오프라인으로의 방문객 수가 주는 건 코로나 때랑 맞물리면서 어떤 현상을 가져왔냐? 바로 OTT랑 SNS의 사용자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과 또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게 인스타그램의 누적 가입자 수고요. 넷플릭스의 총 가입자 수입니다. 넷플릭스는 지금 이게 2023년 3분기까지 2억 5천만 명이 넷플릭스에 가입이 돼 있고요. 인스타그램은 요거 2025년 3분기까지 합쳐서 30억 명이 인스타그램에 가입을 한 겁니다. 이게 코로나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9년, 2020년, 2021년 이때 이런 OTT 업체들이랑 SNS 기업들이 급속도로 성장을 해요. 틱톡도 마찬가지죠. 틱톡도 지금 한 20억 좀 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SNS와 넷플릭스를 사용해가지고 실제로 비대면으로 집에 있어서 온라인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3년에서 한 4년 동안의 이 코로나 기간을 겪은 젊은 세대들, 뭐 10대 초반에서 20대 초중반까지의 이 10년간의 generation은 이 3, 4년을 그냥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이 방 안에 틀어박혀서 SNS하고 넷플릭스하고 요런 세대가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SNS랑 넷플릭스 그리고 유튜브 컨텐츠를 보면 결국은 선택적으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되거든요.
거기에 추천하는 알고리즘이 나한테 주입해 주는 거를 내가 선택적으로 보다는 그냥 강요받게 돼요. 반자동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될 많은 것들, 뭐 다양한 게 있죠. 미술도 있을 거고, 역사도 있을 거고, 과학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한 분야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들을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결국은 취사 선택하는 편향적인 성향을 갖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떨어지게 됐고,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저런 박물관이나 문화유산에 가서 이 역사를 배우고 이 가치에 대해서 느끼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숏폼 보고 그 다음에 온라인 컨텐츠 소비하고 이런 거에 더 익숙한 세대들이 더 훨씬 많이 younger generation Z세대에서 늘어나게 됐다는 것도 관람객 회복이 되지 않는 거에 대한 하나의 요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시간을 겪으면서 지금 제가 Z세대 이야기를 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비대면으로 바뀌면서 결국은 저런 오프라인에 대한 관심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일례로 우리나라도 서울의 한남동에 역사박물관 있잖아요. 역사박물관도 정말 많은 고민을 하면서 이거를 디지털화, 현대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돈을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K-팝 데몬 헌터스가 유행하면서 역사박물관에서 파는 것들, 굿즈가 날개 돋친 듯이 판매되면서 매출이 많이 늘어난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결국 그런 컨텐츠랑 결합을 해서 이 콜라보를 하거나 혹은 셀럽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shout-out을 해주거나 이런 현상이 있지 않으면 주목을 많이 못 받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플러스 대한민국의 그 역사박물관도 여러 가지를 막 그냥 나열식으로 전시를 해놓는 게 아니라 하나의 물품에 스토리를 부여하고 거기에 많은 시각 효과까지 더해서 이 물품이 정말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차별화, 그 차별화를 통해서 손님들을 많이 모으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이 루브르 박물관과 고즈넉한 다른 그런 역사박물관, 뭐 그런 문화유산 이런 것들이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못 따라오는 그런 트렌드도 지금 도난 사태의 하나의 축으로 작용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제가 초반에 그 고립주의를 말씀드린 게 왜 그랬냐. 지금 보시면은 코로나 이후에 관람객도 회복이 되지 않고 있고, 그리고 OTT, SNS, 온라인으로 굉장히 많이 넘어가서 오프라인으로도 사람이 안 오고 있고 하지만 결국은 국제적으로 고립주의가 극단적으로 치닫고 있는다는 것도 한몫합니다. 이게 미국이 트럼프가 미국 우선주의라고 할까요? Only America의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면서 유엔을 포함해서 다른 국제 기관들의 지원들을 다 중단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이 가장 큰 손인데 미국이 중단을 하면 어느 나라가 어떻게 투자를 합니까? 중국은 자국의 기업 키우느라 바쁘죠.
러시아는 전쟁하고 있죠. 미국이 빠지면 다른 그 미국과 서방 국가들 그리고 거기에 함께하고 있는 그 연결 체인에 엮여 있는 국가들은 손쓸 수가 없게 되죠. 지금 유엔이 전 세계 평화 유지군을 4분의 1 정도를 감축한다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왜냐? 미국이 지원을 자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최근 유엔 연설 와서도 유엔을 비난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1시간 넘게 하기도 했죠. 유엔에 이렇게 지원에 끊기다 보니까 미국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기구, 세계보건기구, 유엔 인권이사회 이런 관계에도 단절하거나 지원을 중단했고 나머지 국제기구에 대한 지원도 재검토 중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저런 문화와 유산과 역사 이런 거를 지키려는 그런 지원금 같은 것도 줄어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분담금이 현재 예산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중국의 분담금이 또 있는데 미국 절반이 날아가니까 이거를 유지할 수 있는 예산 자체가 확립이 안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게 유네스코의 예산 구성이거든요. 근데 지금 말한 그러니까 강제 분담금이에요. 강제 분담금이 뭐냐? 딱 각자 그 나라들이 할당량을 받는 분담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GDP의 몇 퍼센트로 몇 나라들은 얼마를 내자 라고 약속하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미국과 중국이 이제 절반을 담당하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미국이 여기 유네스코의 지원을 끊겠다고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요게 끊기면 연쇄적으로 자원에서 내는 contribution이 있거든요. 이런 펀딩들도 다 비례적으로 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아예 여기서 야, 우리는 고립주의로 간다, 손 뗀다 라고 하니까 지금 우리는 루브르 박물관을 받지만 유네스코에 대한 지원, 여기도 예산이 있을 거고 인력이 있을 거고 거기에 대한 투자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관심도 없고 펀딩은 줄어들고 예산도 이제 감축한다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상 유명무실한 기관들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다. 그래서 이게 심각한 고립주의로 가고 있는 상황과 코로나의 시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온라인으로 급격하게 기운 사람들의 그런 생활 패턴, 그러다 보니까 선택적으로 컨텐츠를 내가 좋아하는 취향의 것만 소비하게 되는 그런 알고리즘의 현상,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맞물려서 뭐 역사와 문화와 저런 유물과 이런 거에 대한 관심도가 확 많이 떨어지고, 그런 것들을 노려서 빈집 털이한다고 하죠. 박물관을 터는 일들, Z세대가 저렇게 박물관을 터는 일들이 잦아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박물관의 경비가 허술하더라도 결국 사람들이 저 보석이란 그런 문화유산을 훔치고 싶은 니즈도 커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저런 사태가 나는 거니까. 근데 요즘 Z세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뭐 공교육이나 우리가 뭐 텔레비전의 채널이 조금밖에 없었던 때나 이런 거에서 우리가 보기 싫어도 보고 배우기 싫어도 배우는 것들, 그 얼마만큼의 인류적인 가치가 있느냐, 이런 것들도 이제 교육을 받는 기회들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야, 박물관, 문화유산, 보물? 그게 뭔데? 그냥 어차피 똑같이 돈 되는 보석 아니야? 라면서 털어갈 만한 그런 니즈도 커지고 있다는 그런 심각한 문제가 같이 맞물려서 루브르 도난 사건이 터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결국은 결론을 내자면 극도의 고립주의, 문화에 대한 무관심으로까지 가고 있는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맞물린 사건이 루브르 도난 사건으로 표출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우리의 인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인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씁쓸하게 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뭐 해결책을 말해 줬으면 좋겠지만 사실 이게 지금 트렌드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라서 과연 여기에 대한 해결책이 있느냐. 강대국, 뭐 미국이나 중국이나 뭐 이런 데서 다 같이 손잡고 평화롭게 가고 서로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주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 정반대로 가고 있는, 극도의 고립주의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충격적인 사건들이 계속 나올 텐데 좀 해결책이 좀 필요해 보인다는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